사월 많은 성원에 힘입어 드디어 이승훈 소장의 오월 세미나 날짜가 정해졌습니다. 오월 십일 토요일 두 시부터 합정역 인근 세미나실에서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고 재미있는 주제로 준비하였습니다. 투자 지역으로 매력적인 마포구와 성동구의 아주 상세한 지역 분석뿐만 아니라 투자 가치 높은 매물들의 특징 등 다양한 내용으로 여러분을 만나 뵙겠습니다. 많은 참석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승훈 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재건축에 대한 사업성 분석 해드릴 건데 좀 특별한 곳입니다. 압구정 이 구역이 최근에 이제 현대건설과 또 삼성물산, 야, 이제 또 다시 한번 한남 사 구역에 이어서 시공사 어, 한번 붙을 것 같은데 어디가 될지 기대가 되고, 어, 이쪽에 정비계획안을 토대로 사업성이 어떻게 나올지 어, 정말 기대되지 않습니까? 아, 이거 얼마나 수익을 낼 수 있을까? 지금 가격에 과연 수익을 낼 수 있을까? 분담금은 얼마일까? 이런 게 너무 궁금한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압구정동의 위치를 모르시는 분은 아마 그, 예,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혹여나, 어, 해외 동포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 여기입니다. 어, 압구정 아파트 단지를 얘기하는 것은 바로 이쪽이고요. 어, 전형적인 배산 임수의 지역입니다. 한강변을 끼고 있고 또 아래쪽엔 뭐 로데오 거리를 비롯해서 현대백화점, 갤러리아 백화점 인프라도 잘 구축이 되어 있고, 어, 우리나라 어떤 주택의 중심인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자, 그래서 압구정동 그 중에서 이제 이 구역을 얘기하는 것은 요쪽입니다. 여기가 이제 이 구역, 여기가 뭐 삼 구역, 사 구역, 오 구역 이렇게 쭉 나가는데 오늘은 이 구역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자, 현재 이 구역이라 불리는 것은 신현대아파트 구 차, 십일 차, 십이 차 등이 있고, 어, 현재는 천구백이십사 세대인데 이제 육십오 층에 이천오백칠십일 세대의 아파트로 변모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지금 평형대가 뭐 삼십오, 삼십육이 약간씩 틀린데 대충 뭉뚱그려서 삼십 평대 중형 평수가 있고 삼십구 평형, 오십, 오십일 평형, 오십육, 칠 평형, 육십 평형, 육십일 평형 정도가 있습니다. 자, 아파트의 종전 자산가를 보면, 보게 되면 예상감평가가 삼십, 삼십 평대 중반, 삼십 평대 중반형은 사십억 오천 정도, 삼십구 평형은 사십사억 오천, 오십 평대는 오십팔억, 오십육, 칠 평은 육십일억, 육십 평형은 칠십이억, 육십일 평은 육십칠억 이천오백 정도가 책정돼서 총 아파트의 종전자산가는 무려 십조 삼천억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상가 간평은 지금 천사백팔십육억 정도가 돼서 종전평가 총액은 십조 사천억. 하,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예, 무슨 뭐 만 세대짜리도 아니고, 예, 천구백 세대에서 무려 종전평가액이 십조 사천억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구역 면적이 총 오만 팔천 평인데요. 정비시설 용지를 제외하고 순수한 주택 용지는 사만 이천팔백육십 평 정도가 지어지고요. 기준 용적률 이백삼십에 허용 용적률 이백삼십, 그리고 상한 용적률은 이백육십이 퍼센트로 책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상한 용적률에서 법적 상한 용적률을 올렸죠. 법적 상한은 삼 종 주거지 삼백 퍼센트를 풀로 받았고, 이 늘어나는 용적률의 절반 정도를 임대 아파트로 제공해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임대 아파트의 주택 비율은 십팔 점 오구 퍼센트가 되고, 전체 삼백 퍼센트에서 십팔 점 오구 퍼센트의 비율을 따져봤더니 육 점 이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의무 임대 공급 면적으로 따져봤더니 칠천구백육십팔 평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정비계획상 임대아파트 면적을 계산해봤더니 팔천이십오 평으로 살짝 넘겨서 법적 요건을 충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동별로 층수는 좀 다를 텐데 주동 기준에서는 이백오십 미터, 우리 이백오십 미터면 거의 육삼 빌딩 높이죠. 예, 육십오 층으로 짓는 거니까 거의 비슷하겠네요. 예, 그 정도의 높이로 아파트가 올라간다는 겁니다. 구름 좀 낮게 깔리면 보이지 않을까? 예, 그리고 그럴 정도의 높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음, 주택용지에서 용적률을 곱한 산정 면적에다가 일 점 구를 곱해서 총 연면적을 만들어냈습니다. 만들었습니다. 어, 이게 우리가 공사비 책정할 때는 이러한 단순하게 용적률상 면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알고 계시겠지만 용적률에 산입되지 않은 뭐 지하 주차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실질적으로는 공사가 들어가기 때문에 공사비에 책정은 되지만 용적률하고 별도죠. 그러다 보니까 총 연면적은 산정 면적에다 일정 부분을 곱해줍니다. 지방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일 점 오밖에 안 곱해준 적도 있고요. 강남의 한 아파트 같은 거는 이 점 일이 배까지도 생겼습니다. 이런 연면적이 크다라는 것은 뭐죠? 일반적인 전용 면적 외의 면적이 크다라는 것은 부대시설 같은 것들을 엄청 빵빵하게 넣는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여기서는 일 점 구 정도 놓습니다. 보통은 일 점 칠오에서 일 점 팔 정도, 강남권에 있는 좋은 아파트 기준. 그렇지 않은 거는 보통 일 점 육 정도에서 일 점 육오, 서울 평균. 지방 같은 경우는 일 점 오에서 일 점 사 나 일 점 사오 정도까지 내려갑니다. 이거는 얼마나 고급화 단지를 지향하느냐, 지역이 어디냐에 따라 틀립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렇게 연면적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분담금이 늘어나기 때문에 좋은 지역일수록 커지고 좀, 음, 소득이 좀 떨어지는 곳에서는 낮은 이런 모-, 모-, 모습을 보입니다. 자, 일 점 구 정도의 연면적을 곱했더니 이십사만 사천, 어, 평 정도가 나오고, 공사비는 평당 구백오십만 원을 책정했습니다. 요즘에는 음, 구백만 원 미만도 가끔 나오긴 합니다만, 아, 그래도 압구정이기 때문에, 하지만 규모가 있어서 천만 원 넘기진 않았고 구백오십만 원 정도 하면 충분히, 충분히, 어, 괜찮은 아름다운 아파트를 만들 수 있지, 있지 않을까 판단합니다. 구백오십만 원을 잡아도 공사비가 무려 이조 삼천억 원입니다. 아, 장난 아니죠. 거기다가 기타 사업비를 한 삼분의 일 정도, 공사비 삼분의 일 정도 책정을 해서 그, 그, 그 금액까지 포함했더니 총 비용의 합계는 삼조 천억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정비계획상 자료를 토대로 했을 때 평형이 삼십사, 삼십구 쭉 올라가다가 칠십 평대, 팔십 평대도 있고 준펜트와 펜트하우스까지 있습니다. 구십이 평, 백이십육 평까지 있는데 권리자 분양가 추정액이 삼십사 평 같은 경우는 이십칠억 정도 되고요. 삼십구 평은 삼십억, 사십삼 평은 삼십삼억 정도가 됩니다. 펜트 같은 경우에는 준펜트가 구십이 평이 백구억, 백십억 정도 하고요. 백이십육 평은 아, 정말 아름다운 숫자지 않습니까? 백팔십칠억 원입니다. 백팔십칠억 원을 조합원 분양 가격으로 책정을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일반 분양은 삼백이십육 세대가 나오는데 이 삼백이십육 세대 전체를 전부 다 삼십사 평으로 구성을 했고, 삼백이십일 세대 임대 아파트가 나오는데 이건 전부 다 이십오 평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다른 아파트 보게 되면 좀 작은 평수도 넣잖아요. 뭐 십사 평, 뭐 십팔 평 뭐 이렇게 넣는데 여기는 압구정이니까 그런 소형 평수 용납할 수 없다. 임대 아파트도 최소 이십오 평으로 어, 배정을 한 거고, 아마 압구정 삼 구역 같은 경우는 임대아파트조차 팔십사 타입일 겁니다. 아마 그렇게도 하는, 하기도 하고요. 우리나라 주택단지의 어떤 최정점에 있는 아파트로서의 자존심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래서 총 세대수는 이천오백칠십일 세대로 변모를 하게 됩니다. 약 육백사십칠 세대 정도가 늘어나게 되는 모습이죠. 자, 그러면 어, 종전자산가 총액이 십조 사천억 원 정도가 되고요. 비용이 삼조 정-, 삼조 천억 정도가 되니까 십삼조 오천억 정도가 이제 비용과 종전평가액의 합계인데 수익은 얼마가 나느냐? 일단 일반 분양분에 대해서 어, 가격은 일단 정비계획상 기준한 거기 때문에 팔천이백사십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볼 땐 굉장히 낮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뭐 이제 분상제라든가 이런 것까지 고-, 가-, 감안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음, 팔천이백사십이면은 삼십삼 평 기준했을 때 대략 이십칠억, 이십팔억 이 정도 되거든요. 지금 압구정 아파트 삼십 평대가 얼마일까요? 지금 원베일리가 칠십억을 얘기하고 있는 사-, 와, 와중에 어, 만약에 이십칠억이라 그러면은, 어, 진짜 수백 대 일 나오지 않을까요? 예, 좀 여력이 있는 사람들은 다 덤빌 것 같은데 여하튼 이렇게 책정이 됐고, 조합원 분양가는 아무래도 일반 분양이 노-, 많지 않다 보니까 큰 차이를 벌릴 수는 없었습니다. 다른 곳처럼 뭐 일반 분양가의 팔십 퍼센트 뭐 이런 수준을 할 수 있었던 상황은 아니고 구십오 퍼센트 수준을 했기 때문에 한 칠천팔백 정도. 그래서 조합원 분양 수익은 팔조 천억 원, 일반 분양 수익은 구천억 원, 임대 분양 수익은 한 육백만 원 평당 잡고 팔, 아, 팔백육십억 원, 상가 분양 수익은 어, 분양 평당 일억 원 정도 책정했을 때 약, 어, 천칠백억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총 수익의 합계는 구조 삼천억 정도가 됩니다. 우리 비용의 합계가 지금 대략 십삼조 정도가 됐었잖아요. 십삼조 오천억. 그래서 비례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오십구 점 팔 퍼센트, 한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근데 이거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 어차피 비례율을, 나-, 비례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간편금액을 낮춰야 되는 거고, 간편금액을 높이면 비례율 낮아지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곱하기의 산이잖아요. 이 곱하기 삼이나 삼 곱하기 이나 뭐 조삼모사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고, 어쨌든 권리가격이 얼마가 나올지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복잡한 걸 왜 하고 있냐? 여러분들이 분담금이 궁금할 테니까 이걸 하고 있었죠. 지금 구입해서 과연 수익이 날지 한번 판단해 보겠습니다. 지금 삼십오 평에서 삼십팔 평이 조합원 종전 권리가 감정평가 금액이 한 사십억 오천 정도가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지금 비례율 곱한 건 아닙니다. 비례율 아까 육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사십억의 평가를 받았지만 육십 퍼센트를 곱해주니까 한 이십사억, 이십오억 정도의 평가 금액이 나오는 건데, 조합원 분양가로 책정된 게 이십육억 팔천이백이니까 대략 한 이억 육천 정도의 분담금을 더 내야 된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삼십오 평, 삼십팔 평 이런 것들이 비슷한 평수 갔을 때는 이억 육천, 삼십구 평도 동일한 평수 갔을 때는 한 삼억 천 요 정도의 납부 금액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억대 한 중후반 정도의 삼십 평대가 동일 평수 갔을 때는 요 정도 납부가 될 것 같고, 오십 평형이 갔을 때는 오십이 평 갔을 때 사억 팔천, 그 다음에 오십육, 칠 평은 같은 평수 갔을 때 육억 칠천. 보통은 조금 더 평형이 넓어질수록 공사비가 늘어나기 때문에 분담금이 늘어나는 구조가 일반적입니다. 육십 평, 육십일 평 같은 경우에는 삼억 팔천과 육억 칠천 정도를 납부할 것 같습니다. 어, 삼십구 평형인데 조금 큰 평수를 노린다, 예를 들어 사십육 평을 노리겠다라고 한다면은 한 구억 정도 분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확연하게 늘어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놀라운 거는 지금 삼십 평대, 사십 평대 이제 중대형 평수와, 어, 일반적인 대형 평수, 그 다음에 칠십 평대 넘어가게 되면 약간 초대형 평수고, 이게 구십 넘어가게 되면은 뭐 사실상 슈퍼 대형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뭐 그런 정도가 되는데, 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칠십사 평, 팔십오 평은 얼마를 내냐면 육십 평을 기준, 그러니까 오십육, 칠 평 같은 거 사갖고는 여기 못 가죠. 그러니까 최소 육십 평, 육십일 평 구입해야 될 것 같은데, 요 정도의 금액으로 구입해도 얘네가 지금 얼마 정도냐고 하게 되면은, 어, 시세가, 시세가 거의 백억입니다. 구십육억 뭐 이렇게 합니다. 근데 얘네들을 구입하더라도 칠십사 평, 팔십오 평을 가져가고 싶으시면 분담금으로, 분담금으로 칠십사 평 같은 경우는 십삼억 정도, 육십 평 기준 했을 때, 그 다음에 팔십오 평은 이십억 정도를 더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펜트하우스는 그럼 어떻게 되느냐? 분담금만입니다. 아까 한 구십억에서 백억 되는 거는 구입해놓고 추가로 분담할 게 구십이 평 준펜트를 갈 경우에는 육십육억에서 칠십억 정도를 더 내셔야 되고요. 펜트하우스, 아 진짜 펜트하우스 <laughs> 가려면은 얼마를 내야 되느냐? 분담금만, 펜트하우스의 가격이 아니라 분담금만 백십오억에서 백이십억을 내야 됩니다. 그럼 백억 주고 사서 백이십억 더 내니까 약 한 이백십억 정도, 이백이십억 정도를 총 소요된 비용으로 나갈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는 한 이백억은 벌 것 같습니다. 뭐 펜트하우스면 압구정동 펜트하우스다, 한 사백억은 가지 않을까요? 뭐 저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뭐 여력이 되시는 분은 이백억 정도를 투자하시더라도 펜트하우스 잡는 거를 뭐 당연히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어느 정도의 수익이 날지 한번 판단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삼십육 평형, 뭐 삼십 평대 중반에서 삼십사 평 갔을 때, 어, 대략적으로 시세 차익 예상이 이십팔억 정도, 이십칠억 삼천 정도 된다라고 계산한 건데, 이건 어떻게 계산한 거냐면 현재 시세가 한 오십오억 정도 됩니다. 오십오억 정도 되고 여기다가 한 이억 육천 정도를 더 분담금을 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오십 한 칠, 팔억 정도 투자한 거잖아요. 그런데 완공 시의 예상 금액이 한 팔십오억 정도 보는 겁니다. 평당 이억 오천 정도 봐서 그랬을 때 차익이 이 정도 나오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삼십구 평 같은 계산했을 때 삼십사억 정도의 차익이 생기고, 오십 평으로 넘어갔을 때는 평당 이억 오천에다 이억 육천 정도를 받습니다. 평수가 높아질수록 가격도 평당가 기준에서 높아, 높다고 봐요. 그만큼, 어, 부자 of 부자들이 사는 그런 동네라고 좀 생각이 합니다. 그랬을 때 오십이억, 오십삼억 정도의 수익이 생기고, 육십 평이 육십 평 갔을 때는 육십억의 생기, 수익이 생기고요. 칠십사 평이나 팔십오억 가게 되면은 구십억에서 백십억 정도의 차익이 생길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거의 백억 주고 사가지고 분담금을 낸다고 하더라도 완성했을 때 가격을 거의 한 이백억 가까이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차익이 생긴다고 보는 거고요. 펜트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평당 삼억을 받습니다. 평당 삼억 봐서 그래서 육십 평이 구십이 평이 준펜트를 갔을 경우에는 약 한 백십삼억 정도의 차익이 생길 것 같고, 어, 그리고 삼억 정도 기준했을 때 백이십육 평 아파트가 삼백칠십팔억, 뭐 저는 사백억 넘을 걸로 봅니다만, 요 정도로 놓고 봤을 때도 한 백육십억에서 백칠십억 정도의 차익은 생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 진짜 지금까지의 어떤 사업성 분석과는 차원이 다른 <laughs> 사이즈를 보여주는 압구정 이 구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정말 대단한 아파트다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 갖고 계신 분들 너무나 부럽습니다. 어, 이 조감도라든가 또 설계사에서 홍보하는 그 영상 같은 거 보게 되면 정말 입이 쩍 벌어집니다. 아, 이렇게 넉넉히 보게 됩니다. 아, 저런 데 한번 살아봤으면 싶을 만큼 정말 어마어마한 럭셔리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는데, 어쨌든 이 압구정 아파트들이 하루빨리 재건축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구경이라도 가야죠. 단지 구경이라도 가고 싶으니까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압구정 이 구역 어, 조합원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월 많은 성원에 힘입어 드디어 이승훈 소장의 오월 세미나 날짜가 정해졌습니다. 오월 십일 토요일 두 시부터 합정역 인근 세미나실에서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고 재미있는 주제로 준비하였습니다. 투자 지역으로 매력적인 마포구와 성동구의 아주 상세한 지역 분석뿐만 아니라 투자 가치 높은 매물들의 특징 등 다양한 내용으로 여러분을 만나 뵙겠습니다. 많은 참석 바랍니다.